제가 거프주먹 영상에 나왔었던 그 분이 저에게 카드주먹까지 빌려주셨습니다. 박수! 자, 이분은 쿠자님인데 저에게 카드주먹까지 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또 뽑을 수 있게 되었고요. 야, 카드주먹 지금 얻은 사람 지금 거의 없는데 스킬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제트엑스씨브이이. 야, 피엠아!
예예.
야, 이거 개쩔지 않냐?
아, 부썸 링크를 주셔야지 가죠.
들어오고 있어, 피엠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놀러 자빠질 준비하고 있어도 돼요?
어, 자빠질 준비 됐어?
예예.
야, 피엠아!
예.
이거 카드주먹이 뭔 줄 알아? 너도 킹피스 영상 찍었잖아.
맞습니다. 저는 아직 몰라요.
아, 이거 존재 자체도 몰라 그냥?
몰라요. 이거 있는지도 몰라요.
야, 일로 와봐, 피엠아.
예.
뛰어봐, 뛰어봐. 자, 자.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견문 풀어봐봐. 견문 풀어봐.
풀고 있어요.
가만히 서 있어봐.
예.
Z. 오, 팔천구백. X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만 육천구백? 데미지가?
데미지 센데요. 되게 아파요.
아니야, 잠깐만. C는 뭐야? 오, 만 사천칠백. 아니, 이것도 거의 거프주먹급이야, 피엠아.
센 거 같아요? 안 좋은 거 같아요?
난 개사긴 거 같은데? 일단 V.
와, 카드.
잠깐만, 데미지가 들어가다가 죽어가지고 데미지 확인을 잘 못했어. 다시 한번 와볼래?
예예.
아니, 이거 개간지나는데? 피엠아? 인정?
인정, 인정. 꼭 얻어야겠는데요?
자, V 데미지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엠아!
예.
료이키 텐카이.
와.
와, 데미지는 만 삼천사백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센 데미지예요. 마지막으로 E 한번 써보겠습니다. E 료이키 텐카이. 와, 만 천! 순간이동이네.
대박. 좋은데요? 이거 어떻게 얻어요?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일단 악마 브이쓰리도 했다는데 이분이?
예.
악마 브이쓰리 지금 스킬까지 이렇게 있어.
음, 데몬 그 새로운 종족이죠?
어, 이거 새로운 종족인데 지금 악마 브이쓰리랑 카드 주먹까지 이렇게 얻어오신 거야.
와, 이분 뭐야? 어떤 분이에요?
진짜 그냥 하루종일 킹피스만 하셔가지고 이렇게 얻은 것 같아.
킹피스의 진심인 유저인데요?
어, 일단 얻는 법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랑 피브이피 한번 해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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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내가 얻는 법 알려줄게.
예.
일단 이 카드 주먹은 어떻게 얻냐면은 일로 한번 와볼래?
예예.
자, 여기 샹크스 보스가 나오는 곳에 여기 보시면은 이 뒤에 얘한테 말 걸고 크라켄을 잡고 크라켄이 주는 자료 한번 나갈 겁니다. 이거를 열 개를 얻은 다음에 이 친구한테 다시 말을 걸면은 돈 주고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카드 주먹은 그렇게 얻는 거고요. 이 악마 브이쓰리 스킬도 있는데 지금 이 악마 브이쓰리는 제가 댓글 설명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악마 브이쓰리에다가 카드, 카드 주먹으로 피브이피 바로 한번 해봐야겠죠? 야, 피엠아!
예예. 초반으로 오세요.
피브이피 바로 뜨자.
예. 저 이길 수 있어요?
아니, 피엠아. 아, 그 미안.
예.
너 킹피스 잘해?
저 잘합니다. 저 우주 최강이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피브이피 해보기 전에 또 하나 실험해볼 게 하나 있는데 견문 한번 켜볼래?
예예. 네.
아니, 거프주먹은 견문을 많이 깠단 말이야. 스킬 하나에 막 견문이 네 개 까이고 그랬단 말이야.
예예.
과연 이 카드 주먹은 견문을 얼마나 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Z.
잠깐만.
팔 깠어요.
야, 견문 여덟 개 까였는데? 이거 뭐냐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바로 녹는데요? 이러다가?
제설해봐. 아, 잠깐만. Z가 여덟 개 까인다고? 야, 이거 밸런스 붕괴 아니야?
잘만 맞추면 저 순식간에 녹을 것 같아요.
그니까. 아니, 너 노가 없어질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 세상에서 사라져요. 다시 써보실래요? 다른 스킬?
X? 이것도 잠깐만.
이것도 팔인데요?
잠깐만, X랑 Z 두 개 다 팔입니다. 견문을 그냥 없애버리는 수준이에요 지금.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
너프 먹어야겠는데요? 켰습니다.
저, 저 피엠아, 이번엔 C 한번 써볼게.
예예.
견문 켰어?
예? 예, 켰습니다.
C. 와, 네 개 까있는데 네 개?
맞아요, 네 개.
어, C는 네 개 까이고요. 지금 견문 까이는 것만 보면은 거의 거프주먹보다 좋은 게 사실화 되고 있죠. 자, V는 과연 견문이 몇 개가 까질까요? V. V는 <laughs> 다섯 개가 까집니다. 한 번에 다섯 개 까지는 거라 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사기일 걸로 예상이 되고요. E는? E는 하나밖에 안 까이네. 와, 피엠아.
진짜 사기인데요?
아니, Z 여덟 개, X 여덟 개, C 네 개, V 다섯 개면은 이거 누가 막으라고 이딴 주먹을 지금 낸 거야 지금?
킹피스 한마디 할까요?
킹피스 한마디 해줘 그냥 피엠아.
킹피스 너네 너프 시켜!
너무 무서워! 와, 피엠아!
<laughs> 예, 예.
<laughs> 나 방금 무서워가지고 자빠 놀라져가지고 의자 지금 뒤로 제쳤어.
킹피스 듣고 있다면 너프 시키세요.
어허, 일단 그럼 바로 피브이피 한번 해볼까?
예예, 제가 또 각성을 했거든요. 세세각성.
회색각성 했어?
당연하죠.
되겠어 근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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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료이키 텐카이. 음, 그렇지 그렇지. 문문 써주고 트리플 청성의 카타나 써준 다음에 카드 카드. 아, 너무 이지 이지 깎아보런데? 피엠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료이키 텐카이. 나의 화염에 불타 죽어라. 료이키 텐카이. 피엠아 어때?
이렇게 잘해요, 사랑님?
아, 나 그냥 최강이라니까. 우주 최강. 한 번만 더 할까? 피브이피?
해구이가 돼버렸는데요? 다시 하죠?
자, 이번엔 열매 한번 바꿀게 피엠아.
예예.
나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아 피엠아.
아, 그거 맞아요?
한 대도 안 맞은 것까지는 아니고, 음, 아, 잠깐만, 어, 피엠아, 어어어어, 어, 이거, 어어어어, 이 녀석 보게나, 이거?
믿음입니다.
이거 나한테 죽을라고, 어어어,
그걸 이길 수가 없어요, 사랑님은.
음, 어, 가지고, 아, 잘 안 맞는다, 이게, 스킬이. 료이키 텐카이. 어, 걸렸죠? 걸렸죠? 걸렸죠?
아니, 아니.
걸렸죠?
와.
걸렸죠? 팡! 그렇지? 데미지 많이, 많이 박았고, 피엠아! 아프지?
너무 아파요.
아, 이거 이로 한번 죽여보고 싶은데? 어, 돌려주고. 어, 아파, 아파, 아파. 피엠아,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세?
이게 바로 각성입니다.
료이키 텐카이. 또 이걸로 죽겠다, 피엠아.
안 돼.
잘 가라, 범부여. 컷! 아, 너무 이쁘게 죽였는데, 이거? 너도 아쉬울 것 같으니까 피브이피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피엠아.
예예.
너도 한 번은 이해하지, 그지?
제가 또 이분 현상금 지켜주려고 이러는 거잖아요.
아, 그런 거야? 이거랑 쓰면 끝장나겠는데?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가자.
갑시다.
가둬주고. 아, 피브이피 안 켰다. 잠깐만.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뭔 줄 알아? 피에마?
와, 뭐예요 이거?
이게 바로 흔드는 각성이야. 흔드는 각성. 피에마 너 죽어. 그러다 죽어. 아이고.
아니 데미지 왜 이렇게 세요? 흔들 각성?
아니 흔들흔들 각성 지금 사기됐다니까.
버프 먹은 거죠?
어, 버프 먹은, 그러니까 리메이크 됐어. 리메이크. 아예 아예 리메이크야. 찐막 찐막.
찐막 하시죠.
오케이 간다.
집중합니다. 이제 다 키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료이키 텐카이. 피에마 너 왜 안 움직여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이게 화면이 깨져 보여요.
아, <laughs> 화면이 깨져 보여?
그리고 바다에 물을 적시면 바로 죽어요.
바다에 물을 적시면 바로 죽어?
예예.
이거 완전 흔들흔들 열매가 잘못했네. 그러면 기습 한번 해봐.
맞습니다.
내가 역전승으로 이겨볼게.
알겠습니다. 그러면 열매 좀 바꿀게요.
열매 바꿔와봐. 너가 세세 열매라고 좀 못 이기는 것 같아.
제가 저번에 피브이피를 배웠는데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킹피스.
내가 보니까 근데 세세 열매가 세세 열매가 별로 안 좋아. 어어어 뭐야 뭐야 지금 기습한 거야 지금?
아니 피브이피가 안 켜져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아니야 아니야 켜져 있어. 기습한 거 맞아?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요?
자, 지금부터 반격해보겠습니다. 받쳐주고
아니 노래 열매 데미지 뭐야 이거?
팡 팡 팡 윙 뻥.
아니
잘 죽어라. 높이 올라가야 될 텐데? 올라가야 될 텐데? 아이고 올라가다가 죽었습니다. 피에마
예예 너무 좋다 이거.
어때? 나의 흔들흔들 열매.
인정하겠습니다.
놀라 자빠졌지 피에마?
바로 놀라 자빠져 버렸는데요?
얼마나 자빠졌어?
십 점 만점에 십 퍼 놀라 자빠졌습니다. 그 카드 주먹이 피브이피용이에요? 아니면 사냥용이에요?
아, 근데 보니까 카드 주먹이 이게 피브이피용인 것 같아. 견문도 많이 까지는 거 보면은 이게 말이 안 돼. 그냥 일렉각성보다 더 많이 까요 견문이.
여덟 칸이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스킬 한 개당.
그니까 야 킹피스 지금 보고 있냐? 야 이거 신규 주먹 이렇게 나올 때마다 견문을 이렇게 까버리면은 나 이거 못 참아. 너네 이거 당장 너프해.
너프 시켜.
피에마 근데 이게 거프 주먹보다 좋은 것 같아 보니까.
예예. 그래요?
너 거프 주먹 없지?
저 없어요. 한 번도 못 봤어요.
거프 주먹도 못 봤어?
예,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계정에 거프 주먹 있긴 한데 어떻게 배웠는지 몰라 여기서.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마무리하기 위해서 피브이피 한 번만 더 뜨자.
예예.
너가 잘 쓰는 열매 한번 가져와봐.
저 잘 쓰는 게 없어요. 저 재능이 없어요.
<laughs> 너 재능이 없어 킹피스에?
저 킹피스 재능이 없어요.
제일 자신 있는 열매.
용용이 그나마 낫습니다.
그럼 용용 한번 가지고 와볼래?
꼈습니다.
어 용용이야? 가볼까 그러면? 하나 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예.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로 연타해주면서
이건 좀 다른데? 피에마?
점화호흡.
좀 다른데 이거는? 화면 깨트려주고 깨트려주고 올라가라. 아프제 아프제. 화면 다 깨트려 그냥. 뭐 어디 갔지? 뭐 여기 있네?
나 써주면서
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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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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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팔라시오?
이겁니다. 패왕색 써주고.
오케이, 지렸다. 그렇지? 개잘했다 이거 진짜? 써주고 써주고. 하나, 둘.
아니 이거 못 움직여요. 와.
와, 저 왜 이렇게 사기야 카드주먹. 방금 피브이피는 역사에 길이 남을 그런 피브이피 장면이었죠? 맞지 피엠아?
교과서에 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교과서에 실려야 돼. 너는 방금 교과서에 실려야 되는 그 피브이피 장면의 주인공이 된 거야.
헐, 맞습니다.
얼마나 놀라워 이게 피엠아.
예예.
아, 그리고 안 보여드린 게 있다. 악마 종족 브이 쓰리 안 보여드렸네.
바로 보여주시죠.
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악마의 종족 브이 쓰리 각성 슛! 오, 뭐야 뭐야, 세지는 건가?
어.
데미지가 세지는 것 같은데? 데미지가 세지는 것 같아. 상대방한테 지금 뭔가 걸려있습니다.
제 머리 위에 해골이 떠요.
그니까 이게 뭐지? 쓰고 상대방의 스킬을 맞추면 상대방 머리 위에 표식이 씁니다. 그걸 때리면은 데미지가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카드 주먹이랑 악마 종족 브이 쓰리 보여드렸고요. 이 계정 빌려주신 쿠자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피엠아!
일단은 여러분들도 꼭 카드 주먹 얻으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어, 끝!